네, 첫 번째로 지적장애 아동의 사회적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적장애 아동의 사회적 능력 위계 모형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지적장애 아동의 사회적 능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능력이 특정 영역을 포함하여 굉장히 복합적이고 다차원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 사회적으로 유능한 행동을 산출하는 구성 요소들 간에는 서로 관련이 있고 상호작용해야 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능력의 위계를 살펴볼 건데요. 사회적 능력 위계에서는 상위 능력은 하위 능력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어, 첫 번째 사회 의사소통 기술을 들 수 있는데요. 사회적 능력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회 의사소통 기술은 언어, 인지, 정서, 운동 능력의 하위 영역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이러한 각각의 하위 능력들이 통합되어 나타난 사회 의사소통 기술은 사회적 맥락 내에 존재하는 사회적 관계, 즉 대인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어, 두 번째 사회적 전략이 있는데요. 사회 의사소통 기술들이 통합, 조직, 계열화되어 후속적으로 나타나는 능력이 사회적 과제 내의 전략입니다. 사회적 전략은 또래 관계에서 사회적 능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회적 과제를 수행하는 데 인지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러한 인지 능력은 사회 인지 기술과 정서 조절을 포함합니다. 결국 우리가 사회성이라는 것, 사회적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능력은 반드시 사, 사회적인 어떤 성향, 사회적 기술, 대인관계 능력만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어, 사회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사회적 전략은 실제적으로 인지기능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에 자신의 정서를 조절하는 것이 이런 사회적 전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사회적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인지적인 것들, 정서 조절 능력, 의사소통 능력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인지기술과 정서 조절은 지적장애 아동이 생활연령이 같은 또래와 공유하고 있는 환경과 그 또래들 특성과 관련이 있고요. 어, 즉 지적장애 아동이 현재 처한 환경에서 또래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 목소리, 놀이 유형과 같은 부호화된 사회적 단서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회적 단서를 잘못 해석했을 경우에는 또래와의 상호작용의 목적을 적절하게 감지하는데 그래서 실패하게 되는 것이고요. 지적장애 아동들의 정서조절 능력은 사회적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대립하거나 충돌 상황일 때 이러한 전략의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정서조절 능력이 명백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능력의 위계 모형을 보시고 계신데요. 방금 설명한 것처럼 사회 의사소통 기술은 언어, 인지, 정서, 운동 능력이 통합되어서 사회 의사소통 기술이라는 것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어, 이런 사회 인지 기술, 그래서 사회 인지 기술과 감정적 조절 능력, 이러한 것들은 사회적 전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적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과 대인관계를 갖게 하는 사회성 기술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의사소통 기술과 그리고 사회인지 기술과 감정적 조절 능력을 포함하는 사회적 전략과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사회적 능력입니다. 결국 지적장애 아동들의 사회적 특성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런 사회 의사소통적인 것들, 감정적 조절 능력 같은 것들이 모두 살펴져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지적장애 아동들의 사회적 능력의 결함 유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적장애 아동들의 적응 행동과 사회적 기술의 결함은 수행하는 방법에 대한 아동의 지식과 그리고 분노나 충동성과 같은 정서적 각성 반응 존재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기술 결함, 수행력 결함, 자기 통제 기술 결함, 자기 통제 수행력 결함의 네 가지 결함 유형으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장애 아동들의 사회적 기술 문제는 이러한 네 가지 개념적 분류 안에서 설명이 되어질 수 있는데요. 정서, 정서적 각성 부, 반응이 부재할 경우에는 획득 결함이 나타나는 것이 기술 결함.